음악의 두근거리는 세계에서 미스트롯 삼 대회는 작곡가들이 자신의 재능을 선보일 수 있는 대단히 큰 무대였습니다. 진해성. 그의 뛰어난 작곡 능력으로 유명하며 대회의 특별 미션 라운드에 선발된 소수의 인원 중 하나였습니다. 그의 도전적인 임무는 수많은 참가자들이 싸워서 얻는 상품이 될 독특한 노래를 만들어 대회에 생명을 불어넣는 것이었습니다. 가장 기대되는 참가자들 중 오유진과 비애는 진해성의 작곡을 마지막 라운드에서 연주할 기회를 얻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였습니다. 두 명의 재능 있는 참가자 중에서 선택하는 무거운 결정은 진해성에게 맡겨졌습니다. 신중한 고려 끝에 그는 비애에게 새 노래를 부를 금색의 기회를 주기로 결정했고, 이로써 오유진에게는 두려운 노래방 도전이 남게 되었습니다. 격한 경쟁 속에서 오유진은 약간의 문제에 부딪혔지만 그녀는 여전히 화려한 노래 능력을 선보이며 경쟁자들 사이에서 자신의 위치를 증명했습니다. 하지만 운명의 예측할 수 없는 성질은 다른 게임 계획을 가지고 있었고, 그녀는 패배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뛰어난 진해성이 작곡한 노래는 결국 대회에서 안정적이면서도 뛰어난 연주를 선보인 비애의 손에 맡겨졌습니다. 결과 발표 후에는 감동적인 순간이 이어졌습니다. 오유진은 그녀의 실망을 감추지 못하고 압박감과 패배로 인해 눈물을 흘렸습니다. 진해성은 훌륭한 음악가일 뿐만 아니라 따뜻한 지지자로서 그녀를 위로하고 더 많은 노래를 선보일 미래의 기회를 약속하며 우정과 이해를 보여주었습니다. 대회 후에 진해성은 비애에게 노래를 빨리 녹음하고 미스트롯 삼 대회의 마지막 라운드를 준비하기 위해 곡을 발표하는 계획을 제안했습니다. 진해성의 결정은 참가자들 사이의 음악대회에서 공정한 경기를 보여주고 그가 과정에 대한 열정적인 투자를 보여주었습니다. 이 결정은 미스트롯 삼 대회에 새로운 흥분과 생동감의 파도를 가져왔습니다. 진해성은 탁월한 음악가이자 꼼꼼한 가이드로서 자신의 귀중한 음악 비밀과 경험을 비애와 공유하며 항상 그녀가 자신의 음악적 잠재력을 발견하고 도전을 극복하도록 격려했습니다. 이런 세심한 지도는 비애의 자신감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녀에게 창조적인 예술에 대한 깊은 이해를 제공했습니다. 녹음 중에 진해성은 노래를 수정하고 완성하여 미스트롯 삼 대회의 관객과 심사위원들의 기대에 부응하도록 했습니다.